자, 울트라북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 울트라맨? 울트라맨? 아니죠. 울트라북은 태블릿 PC와 노트북의 장점을 결합한 제품으로 일반 노트북의 성능을 지니면서 얇고 가볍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말합니다. 최근에는 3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인 아이비브릿지 프로세서가 탑재된 2세대 울트라북이 출시되고 있는데요. 과연 어떤 녀석이 가장 오래 사용할 수 있을지 궁금했죠? 그래서 모았습니다. 7종! 7종, 7종! 다 내 거야. 다 내 거, 내 거야. 2세대 울트라북 7종을 소개합니다. 1번 acer 아스파이어 s5, 2번 LG 엑스노트 z350, 3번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u310. 이 제품은 SSD가 아니네요. 4번 아수스 젠북 ux31a, 5번 삼성 센스 시리즈5 울트라, 6번 HP envy 13 스펙터xt, 마지막은 소니 바이오 T시리즈. 이 제품은 화면이 11.6인치로 다른 제품들보다 작네요. 이거 아무래도 화면 크기가 작은 소니 바이오가 사용 시간에는 좀 더 유리해 보이네요. 배터리 사용시간 측정은 동영상을 반복 재생했는데요. 7개 제품 모두 초기화된 상태에서 진행됐습니다. 그럼 어떤 녀석이 오래가나 눈 부릅뜨고 지켜보겠습니다. 고고!
다들 가쁜 숨을 몰아가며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 1시간을 넘기고 2시간을 넘기고 이거 모두 3시간 찍는 건가요? 아, 이런! LG 엑스노트가 가장 먼저 전원이 꺼졌네요. 안타깝습니다. 그 뒤를 이어서 에이서 아스파이어가 취직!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와 아수스 젠북이 비슷한 배터리 사용 시간을 기록했습니다. 이제 남은 건 삼성 센스 시리즈 5, hp 스펙터xt, 소니 바이오 T시리즈. 아, 그새를 못 참고 삼성 시리즈 5와 hp 스펙터xt도 전원이 꺼졌네요. 3시간을 못 채우고 안타깝습니다. 마지막 주자 11.6인치로 화면이 작은 소니 바이오 T시리즈가 예상대로 가장 긴 배터리 사용 시간을 보여주고 있네요. 약 3시간 30분을 기록했습니다. 나홀로 11.6인치라 차마 금메달은 못 주겠습니다. 어느 정도 사용 시간에 대해 참고가 되셨나요? 밝기가 최대인 상태에서 동영상을 재생하고 있으니 소비 전력은 높기 마련인데요. 소니 바이오 T 시리즈는 화면이 11.6인치로 작기 때문에 가장 긴 배터리 사용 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나머지는 사양이 비슷비슷한데도 불구하고 최대 30분까지 차이가 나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네요. 그럼 다음 편에선 온도를 측정해볼까 하는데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!